2007년 뉴질랜드에 있는 크라이스트 처치에서 우리 제주도가 세계유산, 자연유산으로 등재를 했는데 2008년부터 세계자연유산 거문오름 트레킹 축제를 시작했는데 올해로 13번째입니다. 2008년에 시작했으면 2022년이면 15번째가 맞는데 그동안 두 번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두 번 쉬었다가 원래 다시 시작하는 15번째의 거문오름 축제입니다. 거문오름을 오시면 세계 자연유산에 대한 이해, 생물권 보존지역에 대한 이해, 세계 지질공원에 대한 이해를, 그리고 람사르 습지와 같은 그런 제주의 환경에 대한 이해를 훨씬 쉽고 그리고 진중하게 이렇게 이해하고 돌아가는 그런 교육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Never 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an never own. So fight and fight and die.
신방 말축 제주말로.
로는 신방이란 것은 신방이라 해요.
무당. 왜 그러냐면 뒷다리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게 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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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방아 찢는 것처럼.
말춤.
그래서 방아깨비.
무당이 춤추잖아요. 칼춤도 추고.
요것이 많이 나오면 안 돼. 요 가까이로 해가지고 묶는 거야 그냥 간단해.
아, 그 얼굴 모양은 저기 저 하나로.
이게 이제 나중에 줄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꼭 가져가려는 거예요.
이걸 완전 체험 이거 잘 되겠다.
이거 이제 다 자기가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So give me all the scars, I'm a human being. Cover them with tattoos so you can't see. Knew it from the start, you had problems with me and the things I could be, I just wish I had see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내일도 쭉 하니까 이렇게.
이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So fight and fight and die for the things you know you love. Do what you think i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
많이 참여하여 우리 몸과 마음에 힐링하는 시간을.
역시 제주도. 네, 반갑습니다. 우선 조천읍장님 자리해 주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리하고 계십니다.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건강과 힐링의 공간이기도 하지만 이처럼 거문오름은 제주가 갖고 있는 자연의 보물을 소개하고 홍보하고 그 지킴의 소중함을 교육시킬 수 있는 교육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는 제주의 가치가 지역과 국가를 넘어 세계로 알려지는 중심이 이 거문오름 자연유산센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이라고 붙였습니다만은 환경, 해양 또는 쓰레기 또는 뭐 생물, 뭐 동물, 한라산 등등, 거기다가 뭐 해녀 뭐 등등 만덕, 뭐 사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교육이 아직까지는 어떻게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오래오래 안전한 고향에서 살 수 있도록, 이 섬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저의 책무다 생각하면서.
제주도정은 탄소 중립을 실현해 천혜의 자연을 보존하고 도시 어디서나 아름답고 쾌적한 녹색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숲과 자연이 공존하는 도시 생명숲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부터 닷새 동안 검은 오름을 전면 개방합니다. 비공개 구간인 용암길도 탐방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는 뭐 발 닿는 곳마다 명소이고 가치가 있지만 특히 이 거문오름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됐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주목하는 그 희소성의 가치가 있는 제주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우리 지금 제주도에 많이 오시는 분들이 관광 우리 트렌드가 요즘 어떤 그 전에 우리 관광하고 많이 이제 변해가고 있습니다. 또 힐링 관광, 웰니스 관광이 제주도가 전국에서 제일 좋은 그런 관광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관광인 여러분들, 우리 귀한 손님들 참여하여 우리 몸과 마음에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를 왜 떠나려고 했는지 이제 나는 알 것 같아. 지금이 오히려 사랑일 거야. 나의 작은 실수 하나조차도 힘겨워하던 그대를 보면 우리 서로 말없이 헤어진 지금이 오히려 사랑일 거야.
한여름에 이 더위를 조금은 식혀주는 이런 바람과 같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with actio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